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12장 1절부터 14절에는 유월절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유월절. 유월절이라고 하면 저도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옛날 성경을 잘 모를 때. 그리고 우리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유월절 하면 1, 2, 3, 4, 5, 6, 6월, 유월절 그렇게 생각하는 아라비아 숫자로 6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유자가 아니고요. 우리 옛날에 성경에는 다 한자 문화권이 있었기 때문에 한자적인 표현이 많아요. 우리 한국 말 중에. 그래서 유월이라는 말도 다 한문입니다. 유는 넘을 유자예요. 한문으로 넘을 유. 월은 월, 그것도 넘을 월자예요. 월담한다 할 때 월 있죠. 그게 넘을 월자예요. 두 자 다 넘는다는 뜻이에요. 영어로 Passover라는 뜻이죠. 넘어간다 이런 뜻이에요. 넘어간다. 유월절이라는 거는 뭐가 넘어가느냐? 우리가 읽어보면 다 알아요. 유월절에는 바로 유월절 직전에 10번째 장자 재앙이 일어나요. 사람이든 짐승이든 초태생은 그냥 다 하나님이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 세상에 막 들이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진영은 하나님이 지시하는 방법을 표시한 이스라엘 진영에는 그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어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생명이 탄생한 거잖아요. 그런 의미가 지닌 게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그래서 오늘은 이 유월절이라는 것을 잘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신앙적인 적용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왜냐하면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실 때 유월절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이 유월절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유월절의 의미가 뭐냐. 현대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구약은 왜 읽어야 돼? 구약 읽으면 그 머리 아픈 유월절 나오는데 유월절이 지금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절기도 다른데 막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구약은 신약의 그림자라잖아요. 신구약이 다 짝이 있어요. 구약을 알아야 신약이 보이고 신약을 알아야 구약이 보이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구약도 무시하면 안 돼요. 그래서 구약 유월절이 그 원초적인 신앙의 의미를 주는 게 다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유월절은 일단 여기 보면 아빕월 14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빕월 14일. 그리고 나중에 포로기 이후에는요, 아빕월이라는 말을 안 쓰고 니산월 14일로 표현이 됩니다. 니산월이라는 말은 그 바벨론 달력 이름이에요. 바벨론식 표기. 근데 그 이스라엘식 표기는 아빕월이에요. 태양력으로 하면 도대체 아빕월 14일이 언제쯤 되냐? 보통 3, 4월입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우리 부활절 생각해 보세요. 부활절이 다 3, 4월에 걸리잖아요. 그 유월절 때 걸렸기 때문에 태양력으로 하면 보통 3, 4월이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날 출애굽을 앞두고 10번째 장자재앙이 넘어간 날이기도 하고, 그리고 유월절이라는 것은 누구는 살고 누구는 죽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삶과 죽음이 막 교차되는 날이기도 했어요. 또한 애굽 백성에게는요, 재앙이었죠. 초태생이 다 죽었으니까. 여러분, 한 가정에서 장자가 죽어보세요. 이보다 더 비극적인 일이 어디 있겠어요. 다 죽는 거예요. 다 죽었다는 건데 장자라는 건 상징성이 있다고 지난주에도 얘기했죠. 대표성이 있다. 그러니까 한 명 치면서 다 죽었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이 상징적으로 한 게 장자 친 거거든요. 이스라엘에게는 그러나 생명이었어요. 생명. 그런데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1월 1일 태양력이 1월 1일이잖아요. 이 사람들은 아빕월 14일이 1월 1일을 삼으라는 거예요. 해의 시작을 삼으라는 거예요. 달력의 첫날을 삼으라는 거예요. 당시에는 시간의 주기가 다 있었어요. 예. 다 애굽식 시간의 주기가 있었고 바벨론식 시간의 주기가 다 있었어요. 달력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다 해체시켜 버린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하면서 하나님께서 유월절 이게 역사와 시간의 기점이다 이렇게 알려준 사건이 유월절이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월절의 의미가 모든 것의 시작, 이스라엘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새 1월 1일이 출발이 아니에요. 유월절이 출발이에요. 시작이에요. 우리 인생의 출발은요, 출생에서 시작됩니다. 그게 우리 인생의 출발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선택받은 그 공동체인 이스라엘 민족은 출생은 어느 때냐? 유월절이 영적으로 출생한 날이에요. 그래서 민족의 시작은 그날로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신약적인 해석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월절은. 우리 유월절은 죽음을 건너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는 날이에요. 다시 태어난 거. 요한복음 3장에 나와 있는 말로 치자면 거듭남이에요. 거듭남. 유월절의 진정한 의미는 거듭남이에요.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살아나는 이 사건이 거듭남의 사건이요. 그거를 절기적으로 구약에서 예표해 준 사건이 유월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을 우리가 공부하면서 뭘 얘기하느냐? 애굽의 사람, 세상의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육신의 사람. 애굽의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하나님의 사람, 생명의 사람, 영에 속한 사람, 그 사람이 거듭나는 거예요. 영이 탄생하는 날, 거듭남의 사건.
이 거듭남이 있어야 진정한 출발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 사건이 있어야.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3장에서 니고데모한테, 니고데모가 참 잘난 사람이잖아요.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잖아요. 그 사람이 와서 얘기할 때 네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렇게 얘기하시죠. 거듭나지 않으면. 그러니까 거듭난다는 건 두 번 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똑똑하고 잘난 그 젊은이가 말이죠. 아, 예수님 어떻게 사람이 거듭납니까? 한 번 났으면서 어떻게 못해 또 들어갔다 와요. 바보 같은 질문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으로는요, 아무리 박사학위 여러 개 가지고 있어도 은혜 받지 못하면 알아듣질 못해요. 그러니까 그 똑똑한 사람이 바보같이 엄마 뱃속에 또 갔다 난다 이따위 얘기하지요. 그런 뜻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거듭남이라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나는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날 때는 모태, 양수 속에 물, 모태, 양수에서 터치고 나오지. 그게 육신이 출생하는 거지. 영이 출생하는 건 성령 받아서 속사람, 죽었던 영이 깨어나는 거야. 예수님 영접하는 사건이야. 이렇게 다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반드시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있어야 돼요. 새해 밝았다고 여러분, 새 시간이 우리에게 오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는 날마다의 삶 속에서 유월절 사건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새해 벽두부터 이 유월절을 우리가 잘 만났어요. 올 한 해가 정말 새롭게 내 삶 속에서 펼쳐지려면 내 속에서 유월절 사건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보혈피를 내 심령에 묻혀야 돼요. 정말 내가 강 같은 평화가 아니라 강 같은 보혈이 내 심령에 흘러야 돼요. 그래서 예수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깊이 기억하고 예수 십자가의 나의 육신의 사람을 못 박고 그리고 나서 예수와 함께 내가 거듭나는 은혜가 살아있어야 2021년이 새롭게 출발되는 사건이, 그게 유월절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신앙적인 적용입니다. 여러분, 웨슬리는 우리가 거듭나기 위한 구원의 순서를 네 가지로 설명했어요. 첫 번째는 깨우치는 선행적 은총, 다음에는 은혜롭게 하는 은혜, 아니 의롭게 하는 은혜, 세 번째는 성결하게 하는 은혜, 네 번째는 영화롭게 하는 은혜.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듭남으로 나가야 드디어 내 인생의 기점이 딱 생기는 거예요. 출발점이. 예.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신뢰하셔야 됩니다.
나를 늘 십자가에 못 박는 자기 깨어짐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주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이 믿음을 가질 때 유월절 사건에서 일어났던 것처럼 죽음은 물러가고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 유월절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또 교훈은 무엇일까? 유월절의 준비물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유월절을 지키려면은요, 그냥 안 돼요. 구약의 제사는 준비하는 과정이 아주 복잡해요. 그걸 잘 완성해야 제사가 완성되는 거예요. 첫 번째, 유월절의 준비물 3절 말씀해 보세요. 3절 말씀해 보면 너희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뭐를 잡아요? 유월절 준비물 중에는 제물이 있어야 됩니다. 유월절을 지키려면 그 제물이 어린 양 잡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준비물은 어린 양이에요. 각 가족 식구대로 잡으래요. 예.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게 있죠. 어린 양이 상징하는 것은 뭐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돼요. 구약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된 이 모든 비유들, 메타포, 이런 모든 은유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에 중심에는 어린 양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날마다 내 예배 가운데, 내 기도 가운데, 내 봉사 가운데, 나의 인생 가운데 어린 양이 있어야 진정한 거듭남의 역사, 유월절의 역사가 내 속에서 막 벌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교병이에요. 무교병. 8절 말씀 보세요. 8절 말씀에 보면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그렇게 돼 있죠. 두 번째 준비물은 무교병이에요. 무교병이라는 것은 한문이죠. 이것도 무교, 누룩이라는 거, 누룩 넣지 않은 병, 떡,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떡이 아니라 빵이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빵이에요. 떡이로 번역한 것보다는 빵으로 번역해요. 왜냐하면 그쪽은 다 쌀 농사가 아니라 밀가루 농사니까 이 사람들은, 여러분 밀가루로 빵 찌려면 뭐를 넣어야 돼요? 누룩 넣어가지고 이거 발효시켜야 되잖아요. 부풀려야 되잖아요. 그게 빵 만드는 법이에요. 근데 유월절 빵은, 떡은 무교병, 누룩을 넣으면 안 돼요. 그러면 누룩을 넣지 않으면 맛이 있을까요? 안 돼요? 맛이 없을까요? 발효되지 않으면 맛대가리 없죠. 맛대가리 없죠. 여러분들도 한번 옛날에 보세요. 막 그냥 빵을 갖다가 부풀리 파우더 같은 거 넣지 않고 시골에서도 그냥 하면 그냥 질척질척 해가지고 이게 무슨 빵인지 뭔지 모르잖아요.
무교병을 만들라는 것은, 무교병으로 제사를 지내라는 것은 성경에서 누룩이 상징하는 게 있어요. 누룩. 누룩은 부패의 상징이에요. 죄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넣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은 죄에 오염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누룩같이 사람들 오염시키고 발음시키고 변질시키게 하는 거, 변질. 그러니까 우리 속에서 나를 변질시키게 하는 세속적인 건 다 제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생명의 떡으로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질 수 있어요. 성결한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결한 삶 준비하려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쓴나물이에요. 쓴나물. 쓴나물 준비하라 이거예요. 예. 이 쓴나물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고통스러운 것을 깨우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와신상담이란 말도 있죠. 왜 유대인들은 1년에 한 번씩 제일 큰 명절로 유월절을 지키면서 지금도 이대로 해요. 구약의 율법에 나온 방법대로 진짜 막 집안 청소하고 누룩 제거 싹 하고, 그리고 말이죠, 여기 성경대로 어린 양 잡고 무교병으로 떡을 찌고 그 다음에 쓴나물 먹고 똑같이 합니다. 그건 역사적인 교훈을 주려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기억해야 될 거. 뭐를? 옛 노예 생활의 과거의 그 쓴 과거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쓴나물을 통해서 과거를 기억하고 오늘을 반성하고 미래에 대해서 새롭게 살라는 역사적인 교훈을 주는 게 쓴나물의 의미예요. 아주 중요하죠. 사람이 무슨 일을 당하고도 그 아주 비싼 수업료를 낸 그 쓴 그 의미를 기억하지 못하고 지나간다. 그러면 그런 사람은 발전이 없어요. 왜 깨졌는지, 왜 실패했는지, 왜 넘어졌는지 반성하지 않고 맨날 임기응변식으로만 그냥 덮으려고 하다 보면 그런 사람 발전이 있습니까? 뭐 하나 넘어졌을 때 이 실패가 나에게 주는 의미가 뭐냐, 경건하게 깊이 깊이 쓴나물 씹듯이 곱씹고 곱씹어야 이게 자기 삶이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이게 신앙조에도 똑같은 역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쓴나물. 그래서 세 가지, 어린 양, 무교병, 쓴나물 준비하라. 우리 신앙생활에도 날마다 이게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예배 드릴 때도 나도 이게 준비됐는가 봐야 돼요. 어린 양이 내 중심에 있는지, 무교병처럼 나는 성결하게 해서 주님 앞에 떡으로 바쳐지고 있는지, 쓴나물을 통해서 늘 죄의 교훈을 깨닫고 있는지. 사랑하는 우리 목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온전히 유월절 어린 양의 역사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 유월절 보면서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싶은 것은요, 급히 먹으라는 거예요. 유월절 이거 다 이 제사 음식을 갖다가 급히 먹으라. 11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어요? 이 의미가 뭔지만 오늘 살펴봅니다. 11절 시작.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유월절이 완성되려면 제사 드리고 난 다음에 제물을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제사 드리고 난 다음에 음복한다고 그래서 제사 음식 먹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에도 그랬어요. 제사 드리면 제사 음식 먹는 거예요. 근데 먹는데 여기 먹는 복장이 어떻게 돼 있어요? 일단 어떻게 먹어야 돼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급히. 그러니까 이건 서서 먹는 거예요. 서서. 여러분, 음식은 앉아서 좀 차근차근히 천천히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복장은요, 내가 군대 생활할 때 보면 5분 대기조 생각나요. 5분 대기조. 부대 안에는 5분 대기조라는 비상부대가 꼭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군대 생활하던 거기에서도 5분 대기조라는 그 부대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5분 대기조는 군화를 벗지를 않아요. 잘 때도 침상에서 누워가지고 군화는 신고 이 하의도 입고 이렇게 하고 잠자리에 누워요. 왜냐하면 비상해가지고 그 부대 딱 하면 5분 안에 타격을 해야 되니까, 어떤 대처를 출동을 해야 되니까 그때사 옷 전투복 갖춰 입고 군화 신고 그러면 늦어가지고 그 5분 안에 그 타격이 안 되고 동원이 안 되니까 그 사람들은 언제나 비상사태를 그렇게 자요. 예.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딱 유월절 지키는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음식은 좀 차분히 평화롭게 앉아서 꼭꼭 씹어가지고 천천히 먹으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반대로 얘기하고 있어요. 마치 군인이 출정하고 그냥 특공대가 말이죠, 급히 떠나는 방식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뭡니까? 마치 여기에 묘사된 모습은 군인들의 모습이에요. 유월절 지키는 자들은 십자가 군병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도들은 기본적으로 나는 어린 양이니까 늘 나 좀 막 오냐오냐 받아주고 막 이래야 돼요, 이런 이미지만 가지고 신앙생활하면 발전이 없다는 거예요. 늘 그냥 교회만 오면 앓는 소리하고 죽는 소리하고 이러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 앞에서 큰 복을 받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린 양처럼 진짜 위로도 필요하고 정말 심방도 필요하고 그런 거 다 필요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그렇게만 얘기합니까? 우리는 십자가의 군병, 그리스도의 군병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유월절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탈출할 때 유월절 지키고 그들의 모습이 마치 군사가 출정하는 모습처럼 얘기하고 있다고요. 이 모습을 통해서 뭘 얘기하냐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십자가 군병의 이미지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올 때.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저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요, 이 십자가 군병이 되는 이런 이미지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니까 이런 복장을 입어야지만이 허리띠 띠고 지팡이 짚고 이래서 이렇게 해야 돼. 막 급하게 먹어야만이 가자 그러면 가지. 그냥 느릿 느릿. 우리도 그러잖아요. 막 같이 이렇게 사무실에서도 뭐 같이 먹고 있는데, 아, 나는 마음이 급해가지고 막 다 그냥 막 빨리 먹고 막 출발하려고 그러는데 느릿 느릿. 누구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특정인을 지명하는 건 아니야. 그러고 있으면 이거 기다리고 있으면 속 터지잖아요. 지금 시간은 지켜야 되고 막 이럴 때. 그렇죠? 예. 근데 여기서 이런 복장을 얘기하는 것은 빨리 출발할 수 있으라는 즉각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각성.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복장을 통해서 유월절은 어떻게 완성되느냐? 다른 얘기로 우리 신앙인들의 유월절 사건, 거듭남의 사건, 새로워지는 사건, 내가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이 되고 새 인상을 출발하고 이런 놀라운 축복의 사건은 어떻게 발생이 되느냐? 즉각성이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막 지팡이 짚고 막 서서 급하게 먹다 뜨자 그러면 뜰 수 있는 즉각성. 뭐예요? 여러분, 우리는 순종도 즉각적인 순종이 필요해요. 즉각적인 순종. 뭐 하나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시면 내년에 하지 뭐, 돈 벌고 난 다음에 하지 뭐, 막 그러면서 막 민기적거릴 때가 얼마나 많아요. 너 선교회장 좀 해라, 너 속장 좀 해라 그러면 조금만 돈 좀 더 벌고요, 내가 아이 하나님 조금만 더 한 1, 2년만 더 봐주세요. 그리고 장사 잘 되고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설마 하나님이 말이죠, 내가 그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장사 잘 되면 내가 눈 감고 있겠습니까? 십일조도 팍팍 더 내고 쓰고 그러지요. 그 뭐 손해낼 거 있다고 그러셔. 하나님 조금만 더 기다리시고 나 좀 도와주려고. 우리 대부분 마음의 심리적인 자세가 이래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앞에서 유월절 정신은 즉각성, 순종도 즉각적인 순종, 즉각적인 충성, 즉각적인 헌신, 이거를 표현하는 것이 유월절 먹는 자세를 통해서 알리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우리도 은혜 받으려면, 축복 받으려면 즉각적인 순종. 지금 화면에서 따라하는지 안 따라하는지 다 보여요. 예, 다 따라하세요. 자, 우리도 유월절처럼 정말 승리하려면 즉각적인 순종, 즉각적인 충성, 즉각적인 헌신. 여러분, 그게 바로 십자가의 군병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3절부터 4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라고 하잖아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 여러분, 유월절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는 게 이거예요. 신약하고 다 짝이 맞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돼야 돼. 당나라 군대처럼 말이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믿음의 좋은 군사, 에? 뭐 우리나라의 특공대 이런 것처럼, 미국의 뭐 네이비실, 델타 포스 뭐 이런 것처럼 말이죠. 진짜 우리 이번은 금요 심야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도 유월절 정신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올해 새롭게 거듭나고 구원의 은혜가 살아나고 성령의 역사가 임하고 그러나 하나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이 우리 심령에 흘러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죄악의 권세를 떨쳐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나를 오염시키는 누룩도 다 제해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내가 주님께 드려지는 성결한 떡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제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군병처럼 허리에 띠를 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 말씀만 하면 즉각 뛰어나갈 준비하는 이 믿음의 하나님 아버지 긴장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 은혜 받고 성령 받고 예수님 만나고 말씀의 은혜 속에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기름 부어 주옵소서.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가정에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